아, 위험할 수 있었는데요.
아니, 요즘 한국 국대 진짜 아무도 안 하거든.
펀칭으로 걷어냅니다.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내가 보여준다. 보여줄게요.
공 넘겨받는 황희찬.
자, 슈팅까지 가나요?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아, 너무 아깝고.
수비 맞고 나갔습니다.
인정?
코너킥. 안드레아 피를로. 트레제게입니다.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찬스예요. 때렸어요. 막았어요. 멋진 골 터졌습니다.
아, 없다, 진짜. 팀평 가능하나요?
다비드 트레제게.
팀평 가능하죠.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자, 이 리바운드 된 상황인데요. 아, 상당히 좋은 위치를 잡고 있었죠.
오늘의 골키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제가 또 팀 맞추는데 일가견이 있거든요.
찬스죠.
와, 이거지!
아, 골이에요. 동점골 터집니다.
돌려 돌려 돌림판.
좋습니다. 경기 재밌어집니다.
찰칵 세레머니. 이거야. <laughs> 왜 울죠? 내가 넣었는데?
들어갑니다. 침착성이 돋보이는 골이었습니다. 정말 대담한 선수.
아니, 설정 같은 게 있어? 그런 치즈 뭐, 뭐 그러면은 설정 안 해놓은 사람은 치즈를 못 받아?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슛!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저 보통
쉽지 않게 막아내는 골키퍼입니다. 바로 올려야죠. 좋은 타이밍이에요. 넘겼어. 기성용. 키퍼 다이빙해서 공 잡아냅니다.
아니, 실화야? 헤딩 무슨 소녀 헤딩 뭐야? 아, 진짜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열렸죠? 슛! 아, 골키퍼 선방 좋았는데요. 황희찬 공 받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자, 크로스 기회가 그대로 슛! 골 막아냅니다.
이거야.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네, 장군 원군이죠.
골키퍼 일로 와. 야벼!
오늘 멀티골 기록합니다. 아, 자신감을 완전히 찾겠는데요.
완벽하잖아. 똥이잖아.
경기는 다시 원점 백이십이 이 분을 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뭐 지연 시간이 거의 없었단 얘기예요.
골키퍼 상황 잘 봤어요. 박지성이에요. 손흥민. 아, 막아냈어요.
아! 아!
아, 오늘 키퍼 컨디션 최상인데요. 아, 정말 진부한 표현이지만 잘 차고 잘 막았네요.
머리로 공 지켜냅니다. 골키퍼 몸을 잘 날렸습니다.
오, 오늘 키퍼 몸이 깃털처럼 가볍습니다.
막아냅니다. 자, 중요한 코너킥 찬스입니다. 황희찬!
아!
허망한 슈팅입니다. 아,
어, 뭐야, 연장전이잖아. 이겼다.
전후반 구십 분은 접전이었고 여전히 동점입니다. 이제 연장전으로 돌입하겠습니다. 키퍼가 허용하지 않는군요.
네, 저 선수에게 실점을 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위축이 될 수 있었는데요.
야, 오늘 마이크 소리 걱정 안 해도 되겠다.
그래도 좋은 선방이 됐습니다.
텐션이 막 오르는구만.
이강인이 줄만한 곳을 찾고 있습니다. 공 잡는 손흥민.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크로스 기회. 손흥민! 발맞고 벗어납니다. 골 포스트에 맞았습니다.
아이, 씨.
그때 맞긴 했지만 정말 잘 때린 슈팅입니다.
오늘 이 팀이 세트피스 기회를 여러 번
아, 이거 맞아? 아, 아니, 아까 그거 맞아요?
했는데요.
진짜? 아, 치, 미치게 한다, 진짜.
해버집니다. 언제나 가슴이 뛰게 하는 이름, 대한민국의 박지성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두 개의 심장을 가진 사나이. 아, 그래서 가슴이 더 뛰나 봅니다.
키퍼의 선방. 반칙입니다. 반칙.
뭐야?
프리킥이 주어집니다.
아씨.
성룡.
황희찬, 황소, 황소, 황소 드리블.
자, 크로스 가야죠.
감아차기?
키퍼 방어해냈고요. 공 흘러갑니다.
쭉.
아, 침착하게 방어를 했습니다.
연장전도 이제 막판입니다. 오 분 남은 상황에서 선수들이 극적인 드라마를 연출할 수 있을지.
조용히 하세요.
속공입니다.
나 이거 강등 결정전이란 말이야.
돌파했고요. 경기 막판 리드를 잡습니다. 승리가 눈앞에 옵니다.
보여줬다. 아, 강등 안 당한다. 이거야.
리스. 자, 바깥으로 벗어났습니다.
나 이번 판은 이길 것 같아.
던지기 공격.
그렇습니다.
뭔가 상대와 나의 이 차이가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머리로 연결합니다.
어, 좋습니다. 자, 뿌려내
그,
슈팅! 좋은 타이밍! 골망을 흔드는 엘리뇨 페르난도 토레스!
동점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깨끗합니다. 침착한 돌파합니다. 박지성 좋은 위치! 골문 많이 벗어납니다. 무의미한 슈팅.
맞아?
네, 제가 찬스 중
아직, 아직, 아직 후반 남았어. 한참 남았죠?
후반전 이제 킥오프합니다. 하프타임의 라커룸에서 감독이 선수들에게 뭘 주문했는지 봐야겠는데요.
네,
좋은 기회! 경기를 원점으로 돌리는 동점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찰칵!
아, 오늘 균형을 다시 맞추는 공격이 아주 탁월하네요.
이거 거든.
동점골이 기록됩니다. 아, 오늘 약팀의 반란 대단한.
좋은 타이밍이에요. 넘겼습니다. 오원 각 잡습니다.
오우.
크로스바 맞고 나옵니다. 들어갔습니다.
이거야.
이 득점으로 한 골 리드합니다.
이거야.
아, 주도권을 잡아갑니다.
페카.
골 들어갔습니다. 아주 침착하게 차넣는군요.
이게 손이고 이게 대한민국이다.
야, 정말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골입니다.
어? 어딜 뭐야, 리버풀?
아주 재미있는 스코어가 됐습니다. 이 대 일입니다.
언제적 리버풀이냐라고 하기엔 지금 이피엘 일 등.
전개해야죠. 이강인. 언제나 탄성이 나오게 하는 슛돌이 이강인 선수.
여기 어떤데?
네, 정말 한국 최고의 기대주죠.
퍼터? 퍼터?
네.
마르세유 턴을 밥 먹듯이 하는 선수입니다.
하고 한번 접어. 그 다음 크로스.
자, 그리고 손흥민 득점입니다.
헤딩! 이거야.
약간 굴절골인데요. 골키퍼를 그냥 뚫어버렸습니다.
이거야. 바로 나가버리죠?
그렇습니다. 키퍼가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했습니다만 키퍼에게 스치면서 들어갔습니다.
기절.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 이게 롤할 때랑 좀 텐션이 다른데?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이거 피파 하니까 좀 텐션 좀 오르는데?
아, 연결 때렸어요. 막았습니다.
안 돼.
골키퍼 멋지게 걷어내렸습니다.
아, 빛.
야, 오늘 키퍼 날라다니는 플레이를 계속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이기고 있는 상황을 잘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가자. 가자. 얍. 얍. 얍.
자, 지금 이건 슈팅으로 카운트도 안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공 잡아냅니다.
가자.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슛! 멋진 골
그래, 한 골 먹혀준다.
아, 떨어졌습니다.
터뜨립니다. 자, 이제 펠레 아,
좋은데.
램파드 움직입니다. 중거리 슈팅의 아이콘 제라드. 램파드가 공 잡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아, 절묘한 힐패스입니다. 팀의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야, 쾌조의 출발이네요.
음, 잘하시네.
경기 굉장히 쉽게 풀어갈 수 있겠습니다.
잘하시네요.
놓칠 리가 없죠. 그대로 들어가는 게 어렵다면 이렇게 쳐내야죠.
아, 이분 좀, 치- 이, 이분 좀 잘하는데?
그대로 슈팅 시도.
어떤데?
엄청난 골이 터졌습니다. 스코어가 더 벌어집니다.
아, 좋습니다.
찰칵!
결정력에서 확실히 우위를 보이고 있네요.
빗나갑니다.
자, 이런 시속 게임일수록 더 집중해야 됩니다.
어, 잠깐만요.
아, 이런 상황에서의 실...
좋은 기회. 아, 득점합니다.
아,
이 골, 골포스트 맞고 들어갑니다.
야, 이거 키퍼가 손을 댈 수 없습니다.
이런 실수를.
태클 판단 좋았습니다. 손흥민에게 공간 내줍니다.
자, 크로스 기회입니다.
열렸죠? 슛! 아, 이강인! 득점합니다. 동점골입니다. 동점골!
<laughs> 이분 한국 국대 아다리에 지금 좀 화나신 것 같은데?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했다가 다시 가. 다, 다시 가. 주고, 어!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피케이! 어? 이걸 안 분다고? 안 돼요.
네, 오늘 수비 조직력이 너무 어설픕니다.
안 돼요.
열렸습니다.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어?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페널티킥입니다. 페널티킥.
아, 글쎄요. 수비하는 입장에서 지금 저렇게 파울을
페널티킥 성공합니다. 골키퍼와의 심리전을 잘 이겨냈습니다.
아, 케인 역시. 피케이 잘 차. 인정.
페널티킥 아주 잘 챘죠. 키퍼와의 기...
정말 매 눈을 가진 부심이네요.
네, 자, 빠른 발을 갖고 있는 손흥민. 결정적 기회 들어갔어요. 동점골입니다.
케인!
동점골, 경기 막판 균형추를 맞춥니다.
아, 대단합니다.
주맨.
성.
오늘도 경기 템포 조절을 하고 있.
아, 이거를?